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알메리아 프렌하고 그다음에 브라이턴 이 새끼들 때문에 어, 하나씩 틀려가지고 나가리 났네. 아쉽게 됐지만 뭐 그럴 수도 있지. 하다 보면은 다음에 먹으면 되니까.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일요일 마무리 베팅을 해봤는데 어, 어제 나가리 난 것도 있고 해서 배당이 조금 어, 무승부 껴가지고 좀 올랐다. 어, 다들 어, 잘 선택해서 어, 좋은 결과 있길 바래. 음. 어, 주말 마무리 잘하고 나는 그럼 내일 프로토 승부식 이십 회차 초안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어, 날이 좋으니까 다들 외출도 좀 한 번씩 하고 그렇게 일요일 마무리했으면 좋겠어. 어, 그럼 다들 잘 있고 내일 보자. 안녕.